찬송가 이백칠십 장, 찬송가 이백칠십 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담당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굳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목장 모임과 목장을 섬기고 있는 목자, 목녀, 목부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울산시민교회에 속한 모든 목장이 건강한 목장으로 회복되고 목장을 통하여 생명 구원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나도록, 이를 위해서 섬기는 목자, 목녀, 목부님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건강한 교회, 건강한 목장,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목장 모임과 또 목장을 섬기고 있는 목자, 목녀, 목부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목장 모임과 목자, 목녀, 목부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목장을 통하여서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구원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 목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마땅히 행해야 할 선한 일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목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주님이 쓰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 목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목장 모임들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장 모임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목장 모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순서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은혜롭게 목장 모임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목장을 섬기고 봉사하는 하나님 목자, 목녀, 목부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목자, 목녀, 목부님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목장을 섬기는 것이 더 이상 짐이 아니라 하나님 기쁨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 섬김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 또 함께 읽겠습니다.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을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 왕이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하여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응답해 달라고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규칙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아가는데 범죄하고 기도하기까지 그 사이에 불문율처럼 꼭 들어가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였을 때 기도하러 나아가기까지 다리 역할처럼 들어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재앙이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왕의 간구를 보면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라고 말하면서 바로 뒤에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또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나 라는 표현들이 기도하기 전에 빠지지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과정에 있, 과정이 있기 전에 빠지지 않고 재앙의 내용이 포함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왜 범죄한 사실과 회개 기도 사이에 재앙이 존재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재앙을 심판의 결과로 많이 생각을 합니다. 재앙이 일어나면 저 사람은, 저 나라는 무슨 죄를 많이, 많이, 많아, 무슨 죄가 많아서 저런 어려움을 겪나, 이렇게 재앙을 그 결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한 심판으로 재앙이 일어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흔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칼마와 같은 행동에 대한 결과로 여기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재앙은 죄에 대한 벌, 심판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흐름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재앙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범죄한 사실을 깨닫게 하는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최후의 결말을 피하기 위해서, 죄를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사용된 일종의 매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자녀들에게 마땅히 가르쳐야 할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매를, 회초리를 사용하라라는 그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회초리는, 매는 아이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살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나쁜 행동, 죄를 짓는 것은 좋게 타일러서 고쳐지는 문제가 아니라 매를 통해서 깨닫게 하고 아예 죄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결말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끔찍하고 무섭기 때문입니다. 재앙도 이미 끔찍하고 비참한데, 그리고 무서운데 다가올 죄의 결말은 이와 비교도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표현을 빌리자면 재앙은 죄의 심판에 비해 세 발의 피와 같기 때문입니다.
요즘 자녀 양육에서 매를 드는 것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존엄성과 가치를, 그러니까 인권을 위한다고 하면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매를 더 이상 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입장은 조금 다릅니다. 차라리 불구가 되어서 천국에 가는 것이 건강한 몸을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죄를 짓게 만드는 부분들이 있다면 눈을 뽑고 혀도 뽑고 또 손발을 잘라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죄는 가까이 해서도 더욱이 실수해서 지어서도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끔하게 매를 들어서 교육하게, 교육하여 멀어지게 하는 것이 성경에서 매를 들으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재앙도 죄를 깨닫게 하는 도구로 사용되는 매와 같습니다. 삼십팔 절에는 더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게, 깨닫고라는 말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재앙들은 이스라엘이 범죄한 사실을 깨닫게 해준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범죄하였을 때 죄를 지었다고 알려주시기 위해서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이라는 것을 통해 깨닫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죄한 이후에 재앙이 변치, 재앙이 변치 않는 규칙처럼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재앙을 통해 깨닫게 해 주심은 무엇을 하기 위해서일까요? 바로 기도하고 간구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씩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재앙들을 볼 때 무엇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는 그런 의문들을 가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내 삶의 비참함과 어려움을 원망하기도 하고 따지기도 합니다. 가장 최근에 겪었던 전염병 코로나 때 우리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런 의문들을 가졌습니다. 나라가 어려워, 어려워지고 일하기 힘들어서 어려움 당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왜 이런 어려움을 겪는가 그에 대한 답을 못, 얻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다른 나라에 일어나는 전쟁과 자연재해에 대한 이유에, 이유에 대해 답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 볼, 통하여 볼 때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일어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일들을 겪을 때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나의 죄를 깨닫고 기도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땅히 행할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앙도 힘들고 비극적이고 고통스럽지만 죄로 인하여 겪게 되는 심판의 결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만큼 죄는 무서운 것이고 끔찍한 것입니다. 우리를 영원한 고통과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잠깐 겪는 어려움과 고통이라는 재앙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여 돌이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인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심이 없으셨다면 그런 재앙도 내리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사랑의 반대는 무관심인 것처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매를 드시는 것이, 드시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재앙을 내리시는 것은 우리를 미워해서도 우리를 벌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끄시기 위해서 인도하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땅히 행할 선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이런 매가 있기 전에 먼저 성화의 삶을 추구하는, 성화의 삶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유일하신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보내어 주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삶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늘 말씀하여 주시고 속삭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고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이루어가는, 마땅히 행해야 할 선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셨사오니 마땅히 기도해야 할 바를 알게 하여 주시고, 기도를 통하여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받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